8번입니다. 2차 함수의 지금 최대값과 요 2차 함수의 최소값이 서로 같대. 그러면은 여기 최대값, 여기 최소값 구해달라는 거네. 자, 그러면 따로 범위가 없으니까 얘를 먼저 생각하면 얘는 위로 볼록인 2차 함수야. 왜? 여기 마이너스니까. 그러면 이 축에서 꼭지점에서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첫 번째 방법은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주기. 마이너스 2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4x 반의 제곱 몇? 4 마이너스 4 플러스 6 플러스 2k인 거지. 그럼 마이너스 2 하고서 요 자리 묶어주면 x 마이너스 2의 제곱, 그 다음에 8이 튀어나가야 되겠죠? 그러면은 14 플러스 2k 이렇게 된다. 이해가요? 그럼 이 말은 꼭지점의 좌표가 2, 뭐라는 거야? 14 플러스 2k라는 거지. 그럼 내가 이 최대값, 최소값, 값들은 무슨 좌표? y좌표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x가 2일 때 y가 14 플러스 2k인 거야. 그럼 우린 이 y값을 얘기한다. 최대값은 14 플러스 2k. 따라와줘요? 자, 그럼 얘 최소값을 얘기할 건데 그 전에 이거 축의 방정식으로 푼 친구 있으면 너무 좋아요. 축방해서 바로 x는 2 구해가지고 대입한다. 이런 생각 이제 흘러가면은 좋은 거고, 얘를 해볼게. 얘도 빨리 구하는 방법이 있긴 하거든. 이따 한번 소개 한번 해줄게요. 얘는 y는 x제곱 마이너스 전개하면 2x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k지. 그럼 얘의 최소값은 어떻게 해? 얘 어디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니까 당연히 꼭지점에서 나오겠다 생각하는 거죠. 얘도 축의 방정식 할 친구는 하시고 안 되는 친구는 무조건 완전제곱식으로 가라. 반의 제곱 몇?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k잖아. 그럼 얘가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k지. 그럼 얘네 둘이 뭐가 돼? 같대. 그럼 둘이 같다 해주시면 되는 거지. 소정이 이해 가고 있어? 채니도? 그럼 14 플러스 2k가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k니까 3k는 마이너스 20, 아이고 아이고 30 이렇게. 그럼 3으로 약분하면 k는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거 근데 조금 이런 거 보고서 쌤이 축의 방정식 이런 거 되게 강조하잖아요. 얘를 보고서도 축을 빨리 찾을 수가 있거든요. 자, 뭐냐면 얘가 지금 x, y 여기다 따로 적을게요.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5 마이너스 k지. 그러면 얘는 0을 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얘는 0. 그럼 얘가 결국에 요렇게 됐을 때 k가 이항했다라고 생각하면은 얘는 k가 되지. 얘가. 그럼 얘가 y는 k하고 만나는 점이 마이너스 3과 5예요. 그러니까 이거 읽자마자 어떤 생각해? 그러면 얘네가 k가 되는 순간 얘가 0이지. 그럼 그때 근이 뭐다? 마이너스 3과 5다. 그럼 바로 누굴 찾을 수 있어? 축을 찾을 수가 있어. 축은 이 둘의 뭐니까? 가운데니까. 지민이 얘가? 나온이 얘가? 그러면은 이 가운데 축을 찾는 빠른 방법은 중점이라는 가운데점을 구하는 공식인데 둘을 더하고 2로 나누는 거예요. 그럼 1입니다. 이해가요? 자, 근데 이거 이렇게 해도 돼. 거리가 8이죠? 반이면 4니까 5에서 4 빼면 1. 근데 이거 나쁘지 않죠? 둘이 더하고 뭐만 하면 돼? 나누기 2. 그럼 중점이 나옵니다. 이 방법으로 구할 수도 있어. 축을. 그럼 대입만 해서 최소값.